아. 오네.
링, 링 삼 초, 링 삼 초. 야, 겐지 얼굴 많이 끌어줬는데 앞에 가자.
아 쏘리.
정면, 정면, 정면. 겐지 힐 주는 중. 까비. 어, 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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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무조건 가능, 무조건 가능. 겐- 위도 아래, 위도 아래, 왼, 왼 아래, 위도 아래. 여기 정면.
오케이.
수전 이 층에 삼 차징.
조명 팅. 아이고. 얘도 잘하네.
오, 씨발.
오 쉣. 미쳤는데?
이거, 이거 안 된다. 응, 느낌 왔다. 안 된다, 이거.
빠른데 일단. 야, 다 여기 위도 아래 위도 아래 위도 아래.
일단 잘해. 예, 천천히 먹으면서 해.
위도 오른 아래, 위도 오른 아래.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잘. 야, 준호 보자, 준호 보자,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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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아, 준호 부자가 아니네.
이도 훅 빠졌다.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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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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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좋아, 고정할게.
이거 혹시 링 깔 수, 아, 링 아니구나.
아, 뺐어, 뺐어, 뺐어.
네, 저 정면 돌아요. 야, 다 먼저 돌자 겐지님.
좋아, 고정할게.
잠깐. 아직 네메시스 없어요. 이제 돌아 이제 돌아 이제 돌아.
밀자, 밀자, 밀자. 야, 라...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철 빠졌다 철 빠졌다 일단. 겐지님 밖에
위도님 앞에 가야 돼.
조성 녹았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 앞에 봐봐, 이거 봐봐.
뒤에 수전 뒤에 수전 뒤에 수전.
뭐야?
아, 탱커 바꿨다. 둠피 들고 빨리 올 것 같은데?
아, 안 되나? 야타 부좋아. 못 걸었어, 미안.
어, 이걸 못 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빌 것 같다, 이거.
그냥 일 인궁 써도 되는데 둠피. 둠피 없으면 홀딩할 사람 없어서 저기. 예.
이거 화물 좀 가능? 내 야타, 아, 겐지 좋아 볼게. 야, 준호 필인데?
누가 피해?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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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저 이미 다 와서 지금. 위도 위도.
어우 잘 쏜다잉.
사진 빠졌다. 힘들다.
사진 계속 있는데.
위도 정면.
나이스 공 다 뺐다. 얘, 얘 왼쪽으로 빼, 왼쪽으로, 왼쪽으로. 탱민님 일로, 탱민님 일로. 아, 빨아 그냥. 가, 다 잡아줄게.
네, 까비.
아, 눈 아프다. 잠깐. 위도 정면.
앞에.
위도 훅 받았다. 지금 가자. 앞에 당기자.
간다 간다 뿅 간다.
요 윈존. 똑같다. 빼면서 하자.
오른쪽 볼게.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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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둠피 둠피 원.
뺄 수 있나?
준호 보자, 준호. 여기 또 뭐야? 피피 피피. 일로 와 개새끼야.
야타원.
야타 컷. 아 예.
그래서 뒤에 오는 거 막을게요. 뒤에 알아서 잡으셔야 돼요. 나이스.
응 좋아. 아 이거 내가 내가
상대 조 바꾼다. 프레야 한다, 프레야.
돼요.
프레야 원.
아 이거 근데 이거 이거는 바티님 미는 게 맞아. 아 바티님이 가는 게 맞아. 내가
라마 나왔다.
라마면 더 좋지 이건.
아, 다 떨어졌다.
난 겐지는 힐 안 돼?
바티랑 프레야 올라오는데? 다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어 궁 좋다.
내렸어요. 위도 내렸어요.
라마다, 라마다.
겐지 힐 안 돼 지금?
트레 노이콜인데? 트레 잡 괜찮님 여기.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원, 트레 원, 트레 원, 트레 원, 트레 원.
위도 위도님 가야 돼 이제.
트레 컷, 트레 컷.
나이스. 그 그대로 이 층 가보실? 야타 잡으러?
아 왜 프레 보자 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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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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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너무 너무 깊게 뛰었다.
아 붙었다. 아.
불 수 없어, 불 수 없어, 일단.
나 빠질게.
저 힐 가능? 혹시?
어 가나 가나 가나. 어 이거 못 봤다.
땡큐 땡큐.
여기 자리 유지 가능할 것 같은데?
아이고야.
일단 저 화물 붙어 있을게요.
이거 화물 밀면서 가보자. 트레 오른쪽? 트레 내, 트레 내 쪽에?
라마 내려왔고. 그럼 저희 오른쪽 돌죠, 일단? 나이스. 그냥 바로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또 빠졌다. 기능이 빠졌다, 기능이 빠졌다.
이네까지.
기능이 콜로 빠졌어, 진짜.
빼야 될 것 같은데?
야 같이 야 이거 부조한데 이거?
그 위에 야타.
아 잠깐만. 아.
어, 저 죽을게요 일단. 뭐 초월은 없고 비냉도 없고 절멸 절멸 아직 안 돌 것 같은데. 노방가 노방가는 빠졌고
또 빠졌어 솔도. 어.
아 쏘리.
까비.
펄스랑 절멸 정도만 생각하고 있으면 될 듯.
무시 까고 바티 가보실?
알. 파테랑
라면 이게 뭐야 이거?
파타 낙사.
아 오른쪽 가야겠다. 잠깐만.
바티도 낙사 바티도 낙사긴 해. 또 다 없어 저기. 여기 라마 라마랑 트레 라마랑 트레 트레 잡았고. 번
깼는데 이거?
잠깐만.
절멸 라마 절멸.
어 잠깐만.
힐러 왔다 힐러 왔다. 지금 야타 왔다 야타 왔다.
프레 원 프레 원. 나이스.
어 잠깐만. 나 알갈 한 번만 할게 제발.
파티 보자 파티 보자. 야타 갈렸다 야타.
야타타타타타타타타. 야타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안돼 좋안돼 좋안돼 좋안돼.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막아 막아.
마고 나왔다.
마고 힐 밴 날릴게.
마고 알았어. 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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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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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겨우 밀었다.
역시 우리 팀이야.
<laughs>
나이스.
뭐 저 수비 때도 라마 해볼까요 한번? 계속.
저 위도 안 할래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오늘 좀 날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네.
예. 어제는 어제 팀이랑 안 할 때는 그냥 두드려 팼는데 오늘 좀 많네요.
아.
그 제가 지금 폼이 많이 안 좋아서.
아 네. 아 지금 폼이 안 좋으시면 이제 대회 때는 얼마나 캐리하려고 이렇게 밑밥을 깔아두시는 거지?
그니깐요.
막 혼자 한 네 명 잡고 오려나?
오히려 좋아.
오케이.
지로공 보여주나 지로공?
네. 성공하면 학살, 성공하면 학살.
그때부터 내 몸이 언제까지나 버티지 못할 걸 알았거든.
<laughs>
게다가 로켓 다리는 멋지잖아.
상대 삼십 초 추가했고.
아 게임 시작한 거 아니었구나. 아 깜짝 놀랐네.
네. 상대가 시간 추가했어요.
역자 조심.
아, 네, 라마트레 라마트레 야타. 도? 도 그대로.
괜찮아. 이겼어 이미. 알갈? 어 힐 안돼. 잠깐만.
빠지면서 할게요 그냥.
살짝 돌게요.
어 그건 힐 안돼 그건.
오 죄송. 이 층에 있는 줄 알았는데.
어, 내가 이 층 먹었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여기 길이 없어.
아 까비.
할 수 있나?
뭐 찢어지기 작전. 훅 조심 위도.
벌써 빠졌어요?
어.
힐 가능?
어 아나 잘가.
아 씨발. 아.
위도 어디 갔노?
위도 핑 위도 핑. 들어와.
나이스.
예.
아, 근데 힐러랑 탱커만 있어요.
우리 이거 저거 힐 줘야 되는데? 소전?
다 걸린다. 힐 있고.
정면 봐요 그냥.
위도 데렸다.
아이 스 어 스킬 없는데? 아 너 일로 와 씨발 새끼야.
어 프레 나왔다.
화물.
어 죄송. 이거 녹았다.
빼야 될 듯.
어 까비.
아 님들 저희 이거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 게 저희 에이더블유피님 에이더블유피님이 계속 겔에다가 본인 스크림 하신 거 올리거든요?
<clears throat>
아.
저희 박제당하기 싫으면은 열심히 해야 돼요.
아아.
아.
예. 음, 한 세 개는 따였어.
아이고. <laughs> 오케이.
아, 나이스 지금?
어.
저 절멸 한번 쓰고 라마 아닌 것 같은데 삼 거점에서 한번 인스 해볼게요.
이렇게.
와우. 막타는 될 것 같
여기까지 줘야 될 듯?
아 근데 이미 늦었어 근데.
어이구 까비.
어, 잘 데려오셨네 저분. 저 일단 이 층 먼저 갈게요. 그냥 라마랑 프레야.
트레 한 대. 트레 낙사 아니야 저거? 낙사인데 저거?
아님. 컷.
아 이거 한 번만. 거점 밀려요 님들.
네.
이거 상대가 야타 트레다 보니까 그냥 우리 정면 세게 한번 쳐보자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냥 나노 콜해요.
하나님 나노 겐지 접시 나노 나노 나노.
아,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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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프레야 프레야 프레야.
아 땡기는 중. 아 다이벤.
나 먼저 나 먼저.
나이스.
일로와 이 새끼야.
저 그냥 입구에 있을게요.
아 있고? 어 좋다. 야타한데?
오버클럭 이번에.
아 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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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
프레 컷 프레 컷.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프레 돈다 프레 돈다.
아 게임 끝났다. 이겼다 이거.
네, 플래그 잡고 세우시면 우리 매드무비 만들어준다고 상대.
아 근데 거기 거기도 무리하면 안 돼.
끼 끼 끼.
거기 거기
어 브리님 빠져야 돼. 어 이거 좆됐는데? 아니야 브리.
살짝 얼 살짝 얼굴 살짝 얼굴 살짝 얼굴. 어? 까비?
좀 남는데 상대.
그걸 역으로? 라마님 그 그 용검 갈주면 가자 가자. 순간적으로 나와줄래?
힐 밴.
컷 라마 컷 라마 컷이야.
어? 준호필 준호필. 어? 나이스.
야타카 컷이네. 프레야.
아겠냐 이 새끼야.
네.
아.
상대 초월이 아직 없나?
아 초월 있어 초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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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럼 얘네 얘네 빨리면은 초월 쓰 아니, 얘네 빨리면 절멸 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나누면 돼.
끼야 끼야 남아.
힐 밴 힐 밴 나를 죽었어.
뒤에 라마 하나 뒤에 라마 하나.
라마 반.
라마 개피야. 라마 개피, 라마 개피. 저 근데 변신 한 번 있어.
좀 빠지네.
변 변신 있어, 변신 있어. 그대로 뒤로 빠지면 베스트인데.
아이고.
뒤에 죄송.
까비 까비.
겐지 살 겐지 살아야 돼. 안정화?
상대 힐러궁 없고 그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없고
이 층 갈게요.
아 겐지 겐지님 홀딩해야 돼 근데 이거.
절멸 없고 클릭 있나?
내 홀딩. 어, 오케이.
오버클럭 있나?
맥크리 방, 맥크리 방.
슬슬 찰만할 듯?
힐 밴 날릴게 한번. 아 잠깐만.
제가 홀딩 제가 홀딩.
야 오른쪽에. 변신 있지?
아, 쏘리. 아, 맥크리 있었다.
응 잡았어.
맥크리 반인데? 나이스.
잡아서 아 씨발 새끼야.
제가 홀딩 해야 돼요.
이거 되나? 아 잠깐만.
아 너 음.
어? 아깝다.
까비. 이거 제가 뇌절을 해서 이렇게 된 듯.
까비 까비.
죄송. 라마가 온이라 너무 잡고 싶었어요. 네.
어떻게 할까요? 이대로.
어 네.
아니 바스 하셔도 되고.
바스.
이것 좀 윈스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잘 나오고 네.
이거 시그마 한번 해 볼래요, 시그마?
잠깐만요.
네 시그마 한번 한번 꼬아 솔직히 라마여도 괜찮거든요.
여기 보니까 탱커분이다 네.
아니면 야타 말고 그 뭐야 바티 하셔도 돼요.
네네.
아니다 야타도 야타 야타 하세요. 제가 그냥 힐 다 할게요 그냥. 나노를 빨리 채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상대 프레야 일단.
그래요.
프레야 라마.
아나? 야타 조화 구성하면서
같이 밀어줄게요.
잠깐만.
잠깐만. 형 화물 좀 화물 좀.
소전 소전. 소전 여기 완.
맞아.
천천히.
자, 방벽 없어요 저.
알갈 한 번만, 알갈 한 번만.
아마 아닌데.
어 잠깐만. 아 변수당했다. 아 까비.
이거 저희 수비 때 여기 한번 숨어 있다가 덮치는 거 한번 해볼래요? 여기 오른쪽 방 안에. 지금 택미님 있는 방 안에. 오른쪽 방 안에.
나쁘지 않아요.
루시바티하고 아니 준호바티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일회성 조합이라.
루시오도 할 수 있어.
근데 위도우 나오면 사실 원코인만이 뚫려가지고 방벽해.
이거 디바 디바에서 꼬라박아 볼게요 한번.
아 오
이거는 이거는 디바 디바 해봐야겠다.
여기 말하는 거예요?
거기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여기 여기 루시오 있는 쪽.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 루시오 쪽.
오케이.
로켓 다리는 멋지잖아.
근데 겐지가 어그로 끌면서 정 정 겐지님은 정면에 그냥 있어야 돼.
완벽에.
브리핑은 숙지했나?
오케이.
겐지가 정면에 있으면서.
상대 야타 먼저 볼게요. 야타 먼저.
내가
오케이.
그럼 저는 빠질 때 어디로 빠질까요?
했지.
소 아 소전이요? 아 소 아 소전님은 들어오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뒤에 있고.
라마 그대로. 그래야.
간다. 하나 둘 셋.
어?
또, 또, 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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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요.
아니야.
준호 준호 준호. 바꿀게 바꿀게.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예. 런처, 런처, 런처 그냥.
상대 야타 바꿨다.
바로 까지.
할 수 있어? 아 네네네네. 들어가면 안 되구나. 이 층.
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상대 아나 아나 준호 아나 준호 아나 준호.
프레야 반.
프레야 이 층에 프레야.
미안, 미안. 아 나 이 층 못 봤다.
프레야 내려왔다.
이제 좀.
겐지님 저희 뒤에 한번 지르죠 이거?
어, 지리가.
드리기가 너무 애매하긴 해. 내가 죽어 죽어 가지고 아.
되나?
너 아닌데?
어 잠깐만. 아 미안해. 내가 내 손 해 가지고.
네, 까비.
아 이거 저 때문에 졌다. 아 제가 그냥 던졌네요. 이.
아 처음에 야타 보는 건 맞았는.